안녕하십니까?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면의 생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펼쳐보겠습니다. 우리의 수면은 얼만큼 섬세한가를 여러분이 오늘 아, 다시 좀 생각을 조아려 보시게 됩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잠자리에 든다고 해서 모두가 다 아주 질이 좋은 숙면을 하고 아침에 경쾌한 모습으로 일어나는 것은 아닌 것을 여러분이 아시죠? 똑같은 여러분이 똑같은 잠을 똑같은 침대에서 같은 시간에 주무셔도 어떤 날은 아침에 굉장히 경쾌하시죠? 그러나 어떤 날은 참 찌뿌두두하시죠? 야, 이 자긴 잤는데 왜 이런가? 왜 그런지 오늘 그것을 샅샅이 살펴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잠에는 그, 음, 독일의 학자가 우리의 뇌에 전기가 흐르는 것을 아, 발견하고 뇌파를 해서 그래프에다가 이제 아, 그려내기 시작했죠. 그래서 우리의 잠을 우리가 여덟 시간을 자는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 하룻밤에, 하룻밤에 여덟 시간입니다. 다섯 단계로 정합니다. 우리가 베개를 베면서, 어, 시작해서 stage 원, stage 투, stage 쓰리, stage 포, 그리고 알이엠 sleep, Rapid Eye Movement, 눈이 빨리빨리 움직이는 그런 잠입니다. 여러분이 아기를 키우실 때 보셨죠? 아기가 젖을 잘 먹고 무릎에서 그만 잠이 들었는데 어, 팔다리가 톡 떨어지면서 어, 눈은 감고 있는데 그 안에서 눈동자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할머니들은 자녀들을 키우고 손주, 손주 손녀들을 키우시면서 경험적으로 아셔서 얘 이제 그만 애를 갖다 뉘어라 그러면 엄마 깰까 봐. 아, 그래요. 그러면 아이 안 깬다. 걔는 지금 뒹 굴려도 안 깨. 어떻게 아세요 할머니? 그러면은 걔가 팔다리가 쭉 늘어지고 눈동자가 왔다 갔다 하지 않니? 그것이 바로 알이엠 슬립입니다. 깨는 잠인가 하면은 완전히 뇌가 무슨 속에서 어떠한, 어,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지 좌우간 도저히 그때에는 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갖다가 뉘고 다 하고는 잘해서 놓으면은요, 그냥 콜콜 잡니다.
그러면 스테이지 원은 그냥, 아, 잠이 올락말락해서 깰 수 있는 잠. 스테이지 투는 그거보다 좀 깊게 자는 잠. 그렇습니다. 스테이지 쓰리는, 어, 그리고 스테이지 포는 쉽게 깨지 않는 깊은 잠입니다. 스테이지 쓰리하고 포가 있는데 스테이지 포가 가장 깊은 잠에 들어가서 도저히 그때는 깰 수가 없고 깬다고 해도 깨가지고는 딴소리를 하는 그런, 어, 반응을 여러분들이 자녀를 키우면서 보셨습니다. 알이엠 슬립은, 어, 눈동자가 빨리 움직이는, 어, 그런 잠. 어, 그 잠은 꿈꾸는 잠이라 그렇게도 말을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스테이지 포가 가장 깊은 잠을 자는 단계인데 이것이 나이가 먹은 시니어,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는 없습니다. 이 잠이. 그리고 우리가 잠을 언제 자기 시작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열두 시 정밤중을, 아, 중간에 놓고 정밤중 열두 시 전 두 시간에 자는 잠. 그러면 이 두 시간을 충분히 자려면은 세 시간 전에 베개를 비셔야 바로 이 충실한 두 시간의 깊은 잠, 아주 질이 좋은 잠을 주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정밤중 열두 시 이후에 주무시는 잠은 네 시간을 주무시는 것이 열두 시 전에 두 시간 주무시는 거하고 맞먹습니다. 그 정도로 열두 시 전에, 그러니까 초저녁 잠은 아주 건강에 유익한 잠이요. 초저녁 잠을 자는 분들은 대개는 정서적으로 아주 안정되어 있고 마음이 단단하며 그렇게, 음, 허풍을 잘 떨지 못하는 그런 성격에 속하는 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하루에 여덟 시간을 베개를 비면서 일어날 때까지 여덟 시간을 잔다고 할 때에 우리가 첫 사이클이 완전한 사이클이 되면서 아, 서머타임이 아니라면은 아홉 시부터 자기 시작하면은 열두 시까지 세 시간, 어, 안에 벌써 한 사이클을 완전히 아주 완전히 full cycle에 잠을 마칩니다. 그리고는 second cycle로 들어가는데 second cycle은, 어, stage 원을 skip합니다. Skip하고 stage 투, 쓰리, 포 그리고 알이엠 sleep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아, 잠든 지 한 세 시간 후에는 아, 알이엠 sleep은 점점 길어지고 아, stage 투, 쓰리 그리고 포가 skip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Stage 포, 아주 그 깊은 잠은, 가장 깊은 잠은 열두 시 전에 주로 많이 일어나며 우리가 자기 시작한 지 두세 시간 때 일어나고 나이가 잡수신 분에게는 그 잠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깊고 좋은 잠을 우리가 매일 밤, 아, 잘 수 있는가? 참 중요하죠. 여러분은, 어, 여러분이 얼마나, 어, 매일 밤 충실하고도 좋은 숙면을 취하신다고 생각하며 잠의 양이 여러분 체질적으로 요구하는 바에 충분하십니까? 그러시다면은 여러분은 아주 건강하실 것입니다. 뇌가 자기의 백 퍼센트의 활기찬 기능을 발휘할 것이고 또 육체적으로 건강이 아주 좋으실 것입니다. 잔병을 별로 안 앓고 있는 그런 체질이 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이라는 것은 오늘 자면, 오늘 밤에 자면 내일을 위해서 우리 몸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우리를 만드실 때에 우리에게 아, 먼저 축복하시고 주시지 않은 거에서는 우리에게 구하시는 바가 참 없으시네. 그런 것을 제가 공부하면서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어, 성경 창세기에 보면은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고 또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고 이러거든요. 우리는 거꾸로 아침부터 어, 저녁을 어, 따지거든요. 그러면 하루인 줄 아는데 제가 잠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어, 이거 아니네.
우리가 저녁에 충분히 내일을 위하여 준비를 해서 우리 뇌가 가장 좋은 기능을 발휘할 수 있고 우리의 건강이 아주 활기차게 모든 것이 다 점검되어서 어, 파괴된 것은 보수하고 부족한 것은 채워주고 뇌 자체가 또 뇌의 모든 신경을, 뇌는 뇌 자체가 자기의 신경을 어, 재생시키고 또 어, 점검하고 세, 뇌세포와 뇌세포가 서로 어, 교환하고 인, 연결되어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점검하게끔 충분히 일만 안 시키고 어, 깊은 잠으로 유도하면은 자기의 일을 아주 잘 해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숙면은 대단히 중요한데 우리가 얼만큼 여러분이 주무십니까? 어? 잠이 부족하십니까? 항상 부족하십니까? 저는 어렸을 때를 십 대를 제외하고는요, 항상 잠이 부족하다고 느끼면서 아, 잠 좀 실컷 잡았으면, 그리고 하늘나라에 가면 잠을 실컷 잘 수 있겠지? 난 거기 꼭 가고 싶어. 그럴 정도로 늘 잠이 부족하고, 왜냐하면 아, 낮에는 일하고 또 어, 저녁에는 또 공부하고 뭐 이것저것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왜 그렇게 욕심이 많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 어? 여러분이 어, 충분한 어, 잠을 주무시기 위해서 누가 가장 잠이 부족한 사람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 가족들을 어, 볼 때에 엄마가 제일 잠이 부족하시죠. 엄마가 밖에나 집에 들어오셔나 일이 제일 많으신 것을 우리가 보고 있죠. 그 다음에는 아빠가 그러하죠. 그 다음에 엄마가 잠이 부족해서 쩔쩔매는 집안에는 어린 아이들도 수면 부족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 티네이저들, 티네이저는요, 왜 티네이저가 되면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아침 잠꾸러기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잠이 부족해서 항상 아침이면은 찌뿌두두한 표정으로 일어납니다. 또 대학교 기숙사에를 보내면은 뭐 밤도깨비가 됐는지 밤에는 왜 그렇게 바시락거리고 이리 몰려다니고 저리 몰려다니고 무슨 그렇게 하는 일이 많고 어, 모임이 많고 그러다가 이제 어, 뒤늦게 잘 시간에 공부한다고 책을 펴놓고 앉아있으니 대학생들의 잠 부족한 것은 이루이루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노인들이, 노인들이 얼마나 잠이 부족한지. 이분들은 시간이 없어서 잠을 못 자는 게 아니라 자, 시간이 너무 많아서 잠을 못 주무시는 거 있죠. 그건 나중에 또 더 자세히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그러면 나이가 잡수신 분들은 아, 본래 잠이 부족해지는 것입니까? 그냥 잠을 많이 잘 수 없게 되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뇌가 늙어가기 때문에요. 아닙니다. 성인과 똑같이 이십사 시간 중에 여덟 시간의 잠이 필요한데 이 하루에 여덟 시간의 잠의 필요는 황금률입니다. 적어도 여덟 시간, 어떤 사람은 체질적으로 조금 더 아홉 시간, 어떤 사람은 일곱 시간 자도 충분히 잘 생활하시는 분이 있고요. 티네이저들은 아홉 시간 이상을 자야 되고 십 대는 열 시간, 그 다음에 세 살까지는 한 열네 시간, 다섯, 여섯, 일곱 살은 한 열두 시간 정도 이렇게 잠을 충분히 자야 우리 몸이 자기의 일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황금률과 같습니다. 저는 보니까 하루 여덟 시간을 충분히 잘 준비해서 어, 들어눕자마자 잠이 잘 와서 아침에 바시시 깨면 마치 여러분 우리가 아, 밥을 해서 딱 한 밥이 어, 워머로 넘어간 지 한 삼십 분 내로 주걱을 들고 밥을 이렇게 어, 흐트러지게 섞어 놓을 때에 뚜껑을 열면 어떻게 느끼십니까? 바시시 하면서 밥이고 뜸들 때에 고, 아, 애뜬 그것이 살짝 그 소리를 내면서 아주 그 배짝지근하면서도 고소한 냄새가 나지요. 잘 된 밥은 바로 그런 느낌을 주죠. 그리고 주걱을 넣으면은 사뿐히 밥이 떠지면서 흐트러지면 아주 아, 쌀알이 곤두설 정도로 서로 고실고실하면서도 촉촉하게 그렇게 밥이 되죠. 잘 된 밥. 이것처럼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주 그 sense of well-being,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자족감을 느끼는 거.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밤, 밤사이에 숙면을 했다는 얘기고, 뇌는 그날 하루를 위해서 잘 조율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뇌가 조율이 된 것은 마치 어떻게 표현하면 좋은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비치를 어, 갔을 때에 아침 일찍이 아, 아무도 아직 비치에 오지 않았을 때 어, 먼 데서 보거나 아니면 가보면 얼리 버드, 아주 일찍이 일어나서 지나간 참새의 발자국 몇 개가 있는 것 이외에는 아무 발자국도 없이 쫙 스캐닝이 되어 있죠. 그 첫날은 비치에 완 여러 사람의 발자국으로 정말 그 모래사장이 정신없지만 하룻밤에 바람과 밀물과 썰물에 의하여 조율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숙면을 하심으로써 우리의 뇌가 조율이 되어야 그 다음 하루를 위하여 잘 준비된 것입니다. 우리가 숙면을 잘 하면은 무엇이 조절이 되는지 아십니까? 체중이 조절이 됩니다. 절대로 어, 체중이 어, 비만증으로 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 비만증에 있으신 분도 숙면을 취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면 체중이 줄기 시작합니다. 해보십시오. 많은 대학, 스탠포드, 뭐 영국, 독일 여러 군데서 리서치를 해서 발표한 바에 의하면 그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피부가 잠을 잘, 잘 잔 사람의 피부는 아주 맑고 깨끗하며 어, 손상을 입은 어, 피부가 없고 다 재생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치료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새로 어, rejuvenate, 새 세포가 다투어가면서 새로 어, 생겼기 때문에 피부가 우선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모든 상처받은 세포가 소, 속히 낫습니다. 그 다음에 호르몬 신진대사가 균형이 깨어지면 어, 이 acne, 여드름이 나는 건데요. 어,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며 규칙적으로 숙면을 취하시면 호르몬 신진대사가 정상이기 때문에 이 남성 호르몬이 지나치게 많지 않아서 이 여드름이 생기는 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잠을 제대로 못 자면은요, 우리 여기 전, 어, 전, 어, 측 두뇌하고 전치 두뇌의 요 옆면하고의 우리의 기억력이나 이 모든 것을 어, 좌우하는 그 뇌세포가 아, 밤마다 다 점검되고 치료되고 재생되고 음, 아, 죽은 아, 뇌세포는 다시금 아, 새로운 것이 생겨나고 이러기 때문에 기억력이 아주 좋아집니다. 뿐인가요? 그날 배운 것을 그날 연구, 어, 센터에다가 저장하는 일을 실패하지 않습니다. 대개 임시 기억센터에서 한 삼 일이고 며칠 있다가는 연구센터로 들어가야지 그, 어, 장기, 그러니까 옛날에 일어났던 일을 기억하는, 어, long memory, 어, foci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아주 좋아집니다. 뿐인가요? 우리 전치두뇌에 좌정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 마인드, 그 다음에 will power, 그 다음에 또 저지먼트, 예, 우리가 무엇을 분별하고 결정하는 그런 일, 이런 것들이 아주 좋아집니다. 만일 우리가 잠을 늘 잃어버린다면은 우리의 의지력이 약해지고 우리의 집중력도 아주, 어, 나빠집니다. 공부를 잘 하려면은 the depth of concentration, 그 집중력이 아주 좋아야 되죠. 물론 기억력도 좋아야 되지만요. 아, 그것이 아주, 아, 우리가, 아, 잠을 잘 자면 그것이 좋아집니다. 뿐인가요? 우리의 정서신경, 우리의 정서신경의 건강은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햇살이 맑게 뜬 날 우리의 잠을 실컷 잤을 때에 우리의 무드가 참 좋은 것을 괜히, 괜히 스스로 행복해지고 아주 경쾌한 그런 기분을 느끼시죠? 바로 그겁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밝은 교제를 할 수 있고 마음이 맑고 밝아서 모든 사람에게 기쁨과 사랑을 펼칠 수 있고, 아, 그러합니다. 그 다음에 모든 그, 어, 어떤 일에 대한 그 motivation, 그 동기가 하고자 하는 그 의욕이, 의욕이 아주 좋아지고 우울증을 완전히 퇴치할 수 있고 그럽니다. 뿐인가요? 우리의 오관하면 뭡니까? 시각, 청각, 후각, 미각, 그 다음에 촉각. 이 모든 것이 아주 일을 잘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말할 수 없는 행복감에 젖어들 수 있겠죠? 그러면 수면 부족이 아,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어떤 수면 부족과 우리의 건강 문제에 대해서 어떤 병들이 아, 자리를 아, 잡고 오는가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어, 우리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에 젖으면은 열두 시 전에 성장 호르몬이 화끈하게 아주 다량 분비돼서 자라나는 아이들은 충분히 잘 자랄 수 있고 건강하게.
병이 드신 분은 질병을 회복하는 일에 이 성장 호르몬이 없으면은 우리 질병을 회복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가 요즘 서머타임을 했기 때문에 정밤중이 아, 새벽 한 시가 정밤중이라고 아, 여러분이 그렇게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낮에 열두 시면은 활짝 피는 어, 꽃이 저희 집에 화단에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어, 오전에 걸으면서 보니까는 덜 폈어요. 열두 시인데. 어머, 얘는 열두 시인데 왜 활짝 안 폈을까? 그리고 보니까 어, 서머타임이구나. 지금이 열한 시니까 그렇구나. 그리고 제가 열두 시에 보니까 그때는 아주 활짝 풀 블룸, 활짝 피어 있는 거 있죠. 이 천연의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이 천연계의 움직임과 우리의 건강은 직결되어 있습니다. 또 뿐인가요? 야채밭을 다 보니까요. 들깻잎은 어, 물을 다 줬는데 다른 잎사귀들은 다 싱싱하고 좋아하는데 어, 들깻잎 잎사귀는 물을 주고 나고 뭐 다 하고 이제, 어, 화단에 이제 야채밭에 어, 게이트를 잠그고 나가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보니까 어, 얘는 물을 덜 줬나 왜 이렇게 시들은 것 같이 축 잎사귀가 처져 있지? 그래서 물을 더 줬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보고 그 다음날 보니까 물이 적어서가 아니라 걔는 해가 어, 석, 석양에 노릇노릇하면은요, 자기 위하여 잎을 쭉 늘어뜨리고 접으면서 이제 수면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 있죠? 어머, 얘는 나보다 훨씬 낫네. 제가 그렇게, 어, 그 들깬 잎사귀가 하는 일을 보면서 천연계가 내게 가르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수면 부족은 우리의 건강에 어떤 피해를 미치는가? 우선 대단히 그, 어, 제이의 타입 투 당뇨, 성인 당뇨죠. 이 당의 신진대사에 직결되고 있기 때문에 잠이 부족하면 당의 신진대사가 아주 나쁘고 인슐린의 저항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 우울증, 우울증은 잠을 충분히 자지 않고는 약으로 고쳐지지 않는 병이 우울증입니다. 그 다음에 anxiety, 음, 그 Anxiety, 우리나라 말로 여러분 아시죠? Anxiety 하면 이것도 만성 수면 부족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면을 충분히 취하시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아, 좋은 그 라이프스타일을 가지면은 우리는 아, 잠을 아, 충분히 잘 뿐만 아니라 숙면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어떤 또 병이 오느냐 하면 기억력과 직결되어 있는 알츠하이머가 생각보다 빨리 어, 증세를 나타내면서 옵니다. 만일 어, 가족 이 역에 의해서 집안에 어, 알츠하이머로 어, 고생하시는 어, 부모님이나 할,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셨거나 뭐 이러면은 그 리스크가 있고 어, 또 자기 라이프스타일에 의해서 리스크를 아, 갖고 있는 분도 만일 잠을 충분히 자고 잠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셨다면은 자기 아, 살아생전 칠십 대나 아, 칠십 중반까지라도 발병하지 않고 다른 병으로 어, 이, 이 알츠하이머에 아, 이병하지 않고 떠나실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는 알츠하이머 환자에게도 어, 잠을 충분히 주무시는 것은 얼마나 유익한지 모릅니다. Parkinsonian disease, 이것도 알이엠 sleep, 그러니까는 어, 눈동자가 빨리 움직이는 깨는 잠, 이 잠의 어, 변화가 오면서 발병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코 구시는 분들은 음, 이 무호흡증을 호소하시죠. 밤에 잘 때 무호흡증으로 산소 결핍증이 있으시면은 이런 분들은 뇌졸중의 리스크가 아주 높으십니다. 그 다음에 어, 수면이 계속 부족하면은 이 정신질환에, 여러 가지 정신질환에 어, 문제가 항상 어, 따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잠을 어, 그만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못 주무시고 새벽 어, 한 시, 두 시 혹은 열두 시에 주무셨다고 했을 적에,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고 했을 때 무엇이 주로 오던가요? 몸살 감기 혹은 독감이 돌 때는 잠이 부족하면은 째까닥 독감에 걸립니다. 왜 그렇죠? 잠이 부족하면은 면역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몸살기가 있는 것 같고 감기기가 있는 것 같고 항상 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의 곰팡이에 아주 약한 면역을 갖게, 갖고 있게 되고요. 나아가서는 암의 이병률도 아주 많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기 계시면 내가 요쯤에서 끝 마치면서 어, 질문이 있으시면은 질문을 좀 받겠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잠을 무시하고 잠의 소중성을 어, 대단히 여기지 않으면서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우리에게 해야 할 일들이 밀려오는 거에 대해서 우리의 욕심이 점점 자라서 아주 음, 하고 싶은 것을 잠시간을 도둑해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낮 시간을 존졸이 쓰지 아니하고 존졸하지도 않고 절제하지도 아니함으로써 소중한 잠시간을 아주 어, 도둑한다고 봐야 되겠죠. 바로 꾸어다가 아, 써버리는데 이것은 우리의 생명의 활력을 우리가 미리 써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건강과 수명에 엄청난 손실을 보이되 특별히 맑은 정신, 그 다음에 어, 좋은 지력, 기억력, 그 다음에 영적으로 아주 예민성을 모두 잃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일찍 주무시고 규칙적으로 주무시고 네? 시간을 정하시면 열 시에 베개 비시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시는 것을 매일같이 규칙으로 그렇게 삼으시면 큰 축복을 여러분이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는 정말 본격적으로 불면증을 어떻게 퇴치하는가에 대해서 말씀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